육십 대 이후에 인간관계를 끊는다는 게 가능할까요? 끊어야 한다면 어떤 유형의 사람들을 끊어야 할까요? 내 주변에 혹시 이런 사람이 있지는 않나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지옥을 직접 경험했고 이제 여러분에게 경고하려 합니다. 육십삼 세에 만약 내가 그 사람을 내 인생에서 완전히 지웠더라면 지금 이 순간 병원 침대가 아닌 크루즈 위에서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 왼쪽 다리가 절단된 것도, 제 통장이 텅 비게 된 것도, 그리고 제 아들이 십오 년간 저를 만나지 않게 된 것도 모두 그 소중한 인연을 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년에 외로움이 두려워 독이 되는 관계를 붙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하루하루를 갉아먹는 그 특별한 다섯 종류의 사람들을 알아보는 눈을 갖추지 못한다면 당신의 황혼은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옥을 경험을 해봤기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사람들은 묻곤 합니다. 노년의 진정한 친구란 무엇인지, 또 어떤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사실 저도 젊었을 때는 이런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칠십팔 년의 세월을 살아오며 특히 육십삼 세 이후 제 삶에 들어왔다 나간 수많은 사람들을 경험하고 나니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 시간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남은 날들을 어떻게 누구와 보낼지가 삶의 질을 결정짓지요. 오늘은 제가 육십삼 세 이후 깨달은 중요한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바로 노년에 멀어져야 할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 이름은 이승수입니다. 이제 일흔여덟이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대학교 교수로 삼십 년을 일했고 정년 퇴직 후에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교수님, 노년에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뭐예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좋은 사람만 곁에 두는 거예요. 단순해 보이지만 이것은 제가 육십삼 세에 큰 깨달음을 얻은 후 실천해온 삶의 원칙입니다. 그 해 저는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사십 년 넘게 함께한 아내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으로 바빴습니다. 당시 저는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랍니다. 그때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랜 친구들, 학교 동료, 교수들, 제자들. 하지만 모두가 제게 도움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어떤 사람들은 제 상황을 악화시켰고 회복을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남은 인생은 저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과만 보내기로. 여러분, 인생을 길게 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젊을 때는 관계의 양이 중요하지만 노년에는 관계의 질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특히 육십삼 세 은퇴 이후의 삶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사십 년간 대학에서 철학을 가르쳤지만 정작 삶의 가장 중요한 지혜는 캠퍼스가 아닌 은퇴 후의 일상에서 배웠습니다. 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정말 여러분의 행복을 바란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경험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육십삼 세가 되던 해 아내의 장례식 이후 저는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가끔은 이불 밖으로 나오는 것조차 힘들었죠. 그때 주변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일부는 진심으로 저를 걱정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글쎄요, 그들의 행동은 저를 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경험을 통해 깨달은 육십삼 세 이후에는 절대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를 더 행복하고 평화롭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첫 번째로 멀어져야 할 사람은 바로 과거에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아내가 떠난 후 저희 오랜 친구 중 한 명인 김 교수는 거의 매일 저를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방문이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대화 패턴이 보였습니다. 승수야, 너 기억나? 우리가 삼십 대 때 그 학회에서 그때 내 아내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매번 만날 때마다 그는 과거의 이야기만 끊임없이 꺼내왔습니다. 처음에는 추억을 나누는 것이 위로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깨달았습니다. 그의 대화는 저를 현재에서 과거로 끌어당기고 있었고, 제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육십삼 세, 아직 살아야 할 이십 년 이상이 남아있는 나이에 과거에만 묶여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점차 그와의 만남 횟수를 줄였고 대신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다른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추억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추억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이 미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육십삼 세 이후의 삶은 여전히 새로운 시작과 경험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과거에만 집착하는 사람들과는 적절한 거리를 두세요. 두 번째로 멀어져야 할 사람은 늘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입니다. 은퇴 후 저는 대학 동창회에서 자주 만나던 정 교수와 점심을 자주 했습니다. 그는 똑똑하고 통찰력 있는 사람이었지만 매번 만날 때마다 세상에 대한 불평과 비관적인 전망으로 대화를 채웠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철이 없어. 세상이 갈수록 더 나빠지고 있어. 노인들은 이 사회에서 버림받았어. 그의 입에서는 좋은 소식이나 긍정적인 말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관점이 현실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와 함께 있을 때마다 제 마음도 무거워지고 세상이 더 어둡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를 잃은 슬픔에서 회복하려 애쓰던 저에게 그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독처럼 작용했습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정신 건강은 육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우울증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심장 질환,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저는 심리학자였던 제 아내의 조언을 기억했습니다. 사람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 된다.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정 교수와의 만남을 줄이기 시작했고 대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삶의 기쁨을 알고 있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로 멀어져야 할 사람은 당신의 결정과 선택을 항상 의심하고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아내를 잃고 일 년이 지났을 무렵 저는 새로운 취미를 찾기로 했습니다. 평생 학문에만 몰두했던 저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활동을 해보고 싶었고 목공예 수업을 등록했습니다. 그때 제 오랜 동료 박 교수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승수, 당신 나이에 목공을 배우겠다고?
위험하지 않아. 차라리 책이나 더 읽지 그래. 교수였으니까 그게 어울리지. 그의 말은 겉으로는 걱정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제 선택에 대한 비판이었습니다. 비슷한 일이 또 있었습니다. 제가 혼자 제주도 여행을 계획했을 때 그는 그 나이에 혼자 무슨 여행이냐, 다치면 어쩌려고 그러냐 하며 제 결정을 무시했습니다. 노년기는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통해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주변에 항상 당신의 선택을 의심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점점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결국 목공예 수업도 듣고 제주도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은 제 인생에 새로운 활력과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박 교수와 같은 제 선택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네 번째로 멀어져야 할 사람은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은퇴 후 저는 문화센터에서 철학 관련 강의를 자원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장여사는 처음에는 열정적인 수강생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수업 외에도 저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했습니다. 철학책 추천부터 시작해서 손자 대학 상담, 심지어 그녀의 가족 문제까지 모든 일에 제 조언을 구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의 요구가 과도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밤늦게 오는 전화, 사소한 결정에도 제 의견을 묻는 문자들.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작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던 건강검진 약속을 그녀의 갑작스러운 요청 때문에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노년기에 가장 소중한 자원은 시간과 에너지입니다. 젊었을 때는 무한히 있는 것 같았던 이 자원들이 이제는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자원들을 어디에 쓸지 결정할 권리는 오직 제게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장여사에게 정중하게 경계를 설정했습니다. 수업 시간에만 만나고 개인적인 상담은 하지 않겠다고 말했죠. 처음에는 그녀가 서운해했지만 결국 서로에게 건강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노년기에는 에너지 관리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멀어져야 할 사람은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위협하는 사람입니다. 이 부분이 제게는 가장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아내가 떠나고 약 이 년 후 제 대학 시절 제자였던 한민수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고 투자자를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교수님, 이 사업은 확실합니다. 은퇴하신 교수님께 안정적인 수입을 드릴 수 있어요. 저를 믿으세요. 한민수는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 가장 똑똑하고 성실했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저는 외로웠고 누군가 저를 필요로 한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결국 저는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그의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한민수는 정기적으로 수익금을 보내왔고 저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 후 갑자기 그는 연락이 두절되었고 나중에 알고 보니 그의 사업은 처음부터 사기였습니다. 저는 제 노후를 위해 모아둔 자금의 대부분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더 큰 충격은 제가 믿었던 사람, 거의 아들처럼 여겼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고 결국 그 스트레스로 인해 제 왼쪽 다리에 혈전이 생겨 절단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노년기의 경제적 안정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생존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돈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을 경계하세요. 특히 감정적으로 취약한 시기에 투자나 금전적 결정을 재촉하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세요. 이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저는 중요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돈 문제에 있어서는 가족이라도 명확한 경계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지금은 재정관리를 전문가에게 맡기고 투자 결정은 항상 냉정하게 여러 사람의 조언을 듣고 시간을 두고 결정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돈을 요구하거나 제 재정 상태에 지나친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육십삼 세 이후 관계를 끊어야 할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과거에만 집착하는 사람, 늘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 당신의 결정과 선택을 항상 의심하고 비판하는 사람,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요구하는 사람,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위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이기적으로 들릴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제가 한민수와의 관계를 정리했을 때 일부 지인들은 저를 냉정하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래도 그 아이가 어려울 때 도와줘야지, 또는 나이 들어서 인심이 그렇게 박하면 안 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자기 보호입니다. 노년기에는 회복력이 젊었을 때보다 약합니다. 정신적, 육체적, 경제적 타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제 아내는 생전에 항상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승수 씨, 산소 마스크는 항상 자기 먼저 써야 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어요. 그 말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 것은 이 모든 경험을 통과한 후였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관계들을 정리한 후 제 삶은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고 그들은 제 인생의 기쁨과 의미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목공예 동호회에서 만난 장인수 씨, 문화센터에서 만난 최 교수, 그리고 지역 봉사활동에서 알게 된 여러 이웃들. 이들은 모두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칠십팔 세입니다. 다리 하나를 잃었고 퇴직금 대부분을 날렸지만 이상하게도 육십삼 세 때보다 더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제 주변에는 진정으로 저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육십삼 세, 칠십 세, 팔십 세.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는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도 포함됩니다. 물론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특히 오랜 세월 알고 지낸 사람들일수록 더 어렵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시간, 에너지, 마음의 평화는 소중합니다. 그것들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소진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칠십팔 년을 살며 배운 한 가지 진리를 나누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하지만 그 관계의 수가 아닌 질이 중요합니다. 한 명의 진정한 친구가 백 명의 지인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한 친구를 찾기 위해서는 때로는 용기를 내어 독이 되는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이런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있나요? 그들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노년을 풍요롭게 하고 있나요? 아니면 소진시키고 있나요? 생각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용기를 내어 관계의 경계를 재설정해 보세요. 내일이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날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 사람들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에너지와 시간을 투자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관계에서 힘들었나요? 어떻게 그 관계를 관리하셨나요? 아니면 아직도 고민 중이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